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다고 비난받을 때 그 줄타기가 사실 가장 안전하고 높은 고지로 가는 길임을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동아시아의 지정학적 게임은 역대 가장 냉혹한 승부입니다. 미국과 중국, 두 거인이 던진 선택지 속에서 우리는 그들의 요구를 모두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필요로 하게 만드는 묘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오랜 라이벌 일본을 보십시오. 그들은 성급하게 반중전선을 선택하며 워싱턴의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신뢰를 얻은 듯 보이지만 그 대가로 세계 최대 시장과 미래 기술의 활로를 스스로 끊어냈습니다. 저는 한국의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마치 결혼식 전날 밤 다른 사람을 몰래 만나는 배우자를 보는 듯한 불안하고 배신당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 감정은 이제 과거의 것입니다. 제가 10년 전 미국 싱크탱크에서 한국의 모호성이 약점이라는 비판을 들었을 때 저는 속으로 확신했습니다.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유연성이 가진 힘을 모르는 것이다. 당시 우리가 중국 시장을 발판 삼아 반도체와 배터리 초격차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면 지금 미국은 우리에게 이렇게 매달리지 않았을 겁니다. 그때의 비난은 지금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언론에서 보는 위기론은 모두 반쪽짜리 진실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대한민국이 가장 유리한 고지에 서 있는 순간입니다. 우리의 이 유연한 전략이 미래 한국의 외교적 발판 자체를 어떻게 더욱 강력하게 구축하고 있는지, 그리고 라이벌 일본이 어떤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는지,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지금의 지정학적 위기를 어떻게 하면 기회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중국을 자극한 다카이치 총리는 일본 내 강경 보수 성향의 아베 신조 전 총리의 후계자입니다. 중국과 일본의 갈등의 시작은 일본의 다카이치 총리가 중국이 타이완에 군사행동을 벌일 경우 일본도 대응할 수 있다는 발언을 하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중국은 이를 두고 자국의 영토 주권을 침해하는 도발로 받아들이면서 일본 대사를 소환하고 일본행 단체 관광을 중단하고 경제 및 외교적인 압박을 가하며 두 나라는 물러서지 않고 팽팽히 날선 대립 중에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은 센카쿠 제도를 둘러싼 영유권 분쟁을 오랫동안 겪어왔고 일본이 최근 들어 미국과 경제 및 군사동맹을 강화하자 중국이 이를 견제하려 더욱 강경한 대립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과의 명확한 동맹을 위해 막대한 경제적 희생을 감수했습니다. 그들은 중국 시장을 포기하고 동남아 및 인도로 투자를 돌렸지만 그 성과는 매우 미미합니다.
이것을 주식 투자에 비유해 봅시다. 일본은 앞으로 오를지 안 오를지 모르는 신생 종목에 전 재산을 몰빵하기 위해 이미 수십 년간 안정적인 수익을 안겨주던 황금 주식 중국 시장을 헐값에 팔아버린 것과 같습니다. 일본이 중국 시장에서 철수하면서 입은 손실액은 지난 5년간 300억 달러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그들이 투자한 동남아 시장은 이미 한국, 중국, 대만의 치열한 경쟁터가 되어버려 큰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철수 비용은 치렀지만 새로운 성장 동력은 얻지 못한 채 샌드위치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얻은 것은 워싱턴의 형식적인 박수뿐입니다. 일본은 여전히 자신들이 소재 부품 강국이라고 자부하지만 미래 기술 표준은 이미 한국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 격차는 메워지지 않을 겁니다. 일본의 소재 기술이 훌륭하다고요? 좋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 소재를 가지고 세계 최고 성능의 파운드리와 메모리 기술을 구현합니다. 파운드리 기술의 핵심인 초미세 공정 기술 분야에서 일본은 이미 한국과 대만에 밀려 언급조차 되지 않습니다. 소재는 빛바랜 유물이 될 수 있지만 파운드리와 메모리는 매일 진화하는 살아있는 심장입니다. 일본은 이 심장 기술을 포기했습니다. 일본은 초기에 니켈 수소 배터리 기술을 주도했지만 한국은 삼원계 배터리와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로 이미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일본의 주요 배터리 기업들은 한국 기업과의 경쟁에서 밀려났고 지금은 정부 보조금에 의존하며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선택은 구형 기술에 머무는 것이었고 한국의 선택은 미래를 선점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이 성급하게 반중을 외치며 얻은 것은 중국의 보복과 한국과의 기술 격차 심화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급함의 대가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실패를 보고 있습니다. 한국이 미국과 중국 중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유리한 이유는 우리가 미국과 중국 양쪽 모두에게 대체 불가능한 파트너라는 독보적인 지위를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유연성은 눈치 외교가 아니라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적 줄타기입니다. 한국은 지정학적으로 미중 모두에게 절대 놓칠 수 없는 슈퍼 커넥터입니다. 미국에게 우리는 메모리, 파운드리, 배터리, 바이오 등 미래 안보 산업의 핵심 기술을 가진 유일한 파트너입니다. 미국이 일본과 아무리 친해져도 일본은 이 핵심 기술을 미국에게 제공할 능력이 없습니다. 결국 미국은 안보를 위해서는 한국의 기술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은 내부 기술 한계 때문에 결국 한국의 첨단 부품과 장비, 그리고 투자가 절실합니다. 만약 한국이 중국 시장에서 완전히 철수한다면 중국의 첨단 제조업 생태계는 6개월 안에 심각한 마비 상태에 빠질 것입니다.
우리가 잠시 시장을 닫으면 중국의 첨단 산업 자체가 멈춥니다. 우리는 양쪽의 필요를 정확히 알고 공급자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미국이 우리에게 빈 의자를 보였을 때 우리는 침묵했지만 그들이 결국 메모리와 배터리 공급망을 위해 한국으로 달려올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유연성의 힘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선택지를 알고 우리의 카드를 쥐고 있습니다. 일본이 돈과 군사력으로 외교를 하려 할 때 한국은 문화와 기술이라는 부드러운 힘으로 글로벌 파트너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과의 관계를 보세요. 과거에는 핵심 광물 연대에서 제외되는 굴욕이 있었지만 K컬처와 K-테크의 압도적인 매력 때문에 상황이 역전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젊은 세대는 일본의 오래된 자동차 대신 한국의 전기차와 배터리를 원하고 자국의 방위 산업에 한국의 무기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제가 런던에서 만난 한 유럽 외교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은 돈을 주지만 한국은 미래에 대한 영감을 줍니다. 우리는 낡은 동맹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맹을 원합니다. 일본은 돈으로 해결하려 하지만 한국은 매력으로 해결합니다. 결국 EU와 아세안은 일본이 아닌 미래를 주도하는 한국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유연성이 결코 약함이 아니었음은 사드 경제 보복 사태에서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중국이 전방위적인 경제 압박을 가했을 때 한국은 무너지지 않고 버텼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역시 한국의 핵심 부품 없이는 자국 제조업이 멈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보복을 했지만 결국 협상 테이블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중국의 패배이자 한국의 승리입니다. 우리가 약했다면 중국은 우리를 밟고 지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버텼고 결국 양쪽 모두에게 필요한 존재임을 증명했습니다. 우리의 유연한 버티기 전략이 승리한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이자 가장 중요한 확신입니다. 중국은 한국의 기술을 영원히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그들의 기술 강탈은 한국의 초격차를 깨뜨릴 수 없으며 오히려 중국의 기술적 딜레마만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이 한국 기술을 탐내는 것은 그들이 결국 자체 기술을 개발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제가 직접 입수한 보고서에서 한국기업법인장 김 이사는 중국 관료의 압박을 이겨냈습니다. 김 이사는 고통스러웠지만 결국 절대 이전 불가한 핵심 기술을 지켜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그 기술을 통째로 강탈해도 운영할 수 있는 고급 인력, 시스템, 그리고 독창적인 엔지니어링 문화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돈과 사람을 쏟아부어 한국을 추격하지만 결국 핵심은 창의성과 시스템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합작 투자를 강제해도 한국의 독창적인 엔지니어링 능력과 초격차 기술, 문화는 모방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기술 강탈은 한국의 우위를 일시적으로 위협할 뿐 장기적인 혁신 동력을 따라올 수 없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중국의 압박을 받자마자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이것이 한국 기업의 저력입니다. 배터리 소재, 중국 의존도가 높다 걱정하셨죠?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즉시 미국, 유럽, 호주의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며 공급망 다변화를 이미 선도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의 기술력은 이미 중국의 소재 기업들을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곧 중국이 우리에게 소재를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첨단 소재를 중국에 역수출하게 될 것입니다. 반도체, 중국이 요구하는 구형 장비 외에 한국은 차세대 EUV 및 GAA 공정에 모든 투자를 집중하며 격차를 영원히 벌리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중국이 KTX를 따라잡으려 할 때 우리는 이미 시속 800km의 하이퍼루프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침묵은 결코 나약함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가장 유리한 시점에 협상 테이블을 뒤엎기 위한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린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승자의 입장에서 우리의 국익을 극대화할 5가지 행동 지침을 실행해야 합니다. 첫째, 압도적 초격차 무역 전략을 실행해야 합니다. 중국이 반드시 필요로 하는 최첨단 품목만 거래하고 우리가 덜 필요한 품목은 과감히 끊어버리는 공급자 우위 전략을 강조합니다. 중국이 한국에 매달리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단기적 손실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무기를 휘두를 때입니다. 둘째, 기술 주권 선포 및 수출 통제 무기화입니다. 한국이 가진 핵심 기술을 협상의 무기로 사용하여 미국과 중국 양쪽에 동시에 압력을 가하는 전략을 펼쳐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의 기술이 곧 우리의 주권입니다. 셋째, 글로벌 value chain 주도권 확보입니다. 미국, 일본, 유럽과의 협력을 경제적 종속이 아닌 표준과 룰을 정하는 주도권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GVC의 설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일본처럼 끌려다니지 말고 우리의 방식으로 게임의 규칙을 정합시다. 넷째, 인력 유입 골든 게이트 프로그램입니다. 중국에 지쳤거나 한국의 초격차에 기여하고 싶은 전 세계 고급 인재들을 파격적인 조건으로 국내로 유치하여 대한민국의 인적 자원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술력과 문화가 그들을 끌어당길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째, 국민적 승리 공감대 형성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위기론에 휩쓸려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외교적 유연성이 세계를 주도하고 있다는 확신과 자긍심을 국민 모두가 공유하고 단기적 잡음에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 5가지 행동 지침은 모두 우리가 승자로서 누릴 수 있는 특권이자 미래를 위한 선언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제시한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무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일터나 사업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꾼 한국의 초격차 DNA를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혹은 우리가 일본이나 중국보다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다고 느꼈던 결정적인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의 구체적인 경험과 통찰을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진짜 힘을 댓글로 함께 증명해 주십시오. 최종 요약입니다. 우리는 침묵의 대가로 잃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 유연성으로 세 가지 압도적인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지정학적 우위, 양국이 모두 우리를 필요로 함. 글로벌 리더십 K컬처와 K-테크의 매력. 미래 기술 주도권 중국의 추격 한계. 한국에게 남은 시간은 많습니다. 하지만 결단을 늦출 필요는 없습니다. 이 승리 서사에 동의하신다면 이 콘텐츠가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전달되어 국력을 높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이 곧 우리의 첫 번째 승자의 결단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